작은 깨달음 아함경에서 스물여덟 번째 이야기 진정한 대장부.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머무르고 계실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예전에 부처님께서 진정한 대장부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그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대장부라 하시고 어떤 사람을 대장부가 아니라고 하시는지요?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대장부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이러하다. 자기의 육신을 영원한 것이라 여기고 그것에 집착하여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번뇌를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이다. 그는 결국 해탈을 얻지 못한다. 반대로 내가 대장부라 하는 사람은 이러하다. 자기의 육신을 영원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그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욕심과 번뇌를 모두 내려놓고 마침내 해탈을 얻는 사람이다. 대장부라는 말에는 당당함이 담겨 있습니다. 호연지기, 즉 크고 바른 기운이 서려 있습니다. 백만의 군사가 몰려와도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는 침착함, 모든 적과 맞서 이길 수 있는 힘, 그리고 모두를 품을 수 있는 넓은 아량. 우리는 보통 이런 사람을 장부 중의 장부라 생각합니다. 역사 속 영웅들을 떠올리면 더욱 그렇습니다. 삼국지의 관우, 아시아와 유럽 대륙을 호령했던 징기스칸, 알프스를 넘었던 나폴레옹. 그들은 누구나 인정하는 영웅 중의 영웅이요, 대장부 중의 대장부일 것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싸움터에서 백만 명을 이긴 사람보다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이 가장 위대한 승리자이다. 진정한 승리는 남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데 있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불교에서 말하는 진정한 대장부는 집착을 여의고 해탈을 성취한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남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가 아니라 자기 자신 앞에 놓인 실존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는 열 가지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조어장부입니다. 조어장부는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린 참된 장부를 뜻합니다. 부처님이야말로 이 조건을 완전히 갖춘 진정한 대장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시선을 밖으로만 돌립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그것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시선을 밖이 아니라 안으로 돌려 자기 자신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한 대장부가 되라고 가르치십니다. 남의 흉내만 내며 살아가는 졸장부 같은 중생인 우리에게 이보다 더 고마운 격려가 또 있을까요? 나무 석가 모니불.